그럼 뭐 찍는 거야?
이거요?
응.
동영상 찍는 거지. 아, 바람 없을 때는 부채가 최고요. 왜요?
뭐 찍는 건지 모르겠네.
그냥 찍는 거요.
가왕 찍는 거야?
아니죠, 저기 카메라가 일로 돼 있잖아요. 저거 세 개 카메라.
아, 위에 있는 거 찍는 거야?
여기 저쪽 화면 카메라가 더 깨끗하게 나와요. 이게 앞으로 찍는 거보다.
어.
아, 지금 새벽 6시인데도 어두워.
뭐 날이 흐리지만 이따가 하는 게 나아.
아, 됐어. 다 찍었어. 아, 아이고, 이런 씨.